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슬랙스에다가 쫀쫀 슬랙스에다가 셔츠를 매치해봤어요. 셔츠 매치하니까 그냥 아주 편안하게 약간 세미하게 연출하셔도 되는 출근 룩, 그렇게 연출되는 것 같아서 너무 편안하면서 심플하게 괜찮은 이 슬랙스를 꼭 구입을 해주시고요. 이 셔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셔츠가 참 많아요. 그죠? 근데 용도별로 <laughs> 굉장히 우리가 또 다양하게 활용하기 때문에 많은 셔츠들이 참 필요한데 데일리로도 너무 좋고 출근 룩으로도 너무 괜찮은 또 셔츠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살짝 당겨볼게요. 요거는 좀 독특해요. 단추가 없어요. 단추 없는데 셔츠예요. 그냥 이렇게 싹 입으면 되는데 브이넥 트임이 있어요. 적당하게 트임이 있는데 제가 머리가 작진 않은데 <laughs> 제 머리가 충분히 다 들어갈 만큼 브이넥 파임인데 또 너무 막 심한 파임은 아니라서 편안하고 괜찮게 연출되면서 이쪽에 앞쪽으로 이렇게 주름을 한번 잡아줬어요. 그래서 약간 우리의 요런 뱃살, 옆구리 살들을 예쁘게 커버해줄 수 있어요. 살짝 그냥 들뜨는 느낌이지만 붕 뜬 느낌 없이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요런 느낌 때문에 너무 좋고, 뒤쪽은 요렇게 힙을 충분히 가려주는 길이감이라서 ZUWA처럼 요런 슬랙스나 아니면은 우리 뭐 스커트, 뭐 데님 다 괜찮죠. 그래서 편안하게 입어주실 그런 데일리 셔츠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요것도 똑같이 우리 좋아하는 요런 뒷 느낌, 등살 많이 커버되는 요런 것보다 살짝 요렇게 뒤로 처지기 때문에 괜찮고, 또 뒤쪽에 이렇게 셔링이 다 잡혀서 셔링이 잡혀있다 보니까 한 번 더 그냥 뒷 라인을 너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예쁘게 커버해주는 느낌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이라서 너무 좋아요. 제가 요걸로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박시해 보이잖아요. 근데 안 박시한 이유가 뭐냐 하면 어깨 라인이 제가 어깨가 길이가 40인데 제 어깨 여기 살짝 밑에 이렇게 딱 떨어져요. 거의 전체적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인데 바디 라인에 이렇게 주름을 한번 잡아주고 뒤쪽에도 셔링을 잡아줌으로써 어깨나 요런 윗 라인보다는 갈수록 바디 라인이 핏이 넉넉하기 때문에 딱 떨어지는 느낌인 듯한데 뭔가 좀 더 편안하게 연출되는, 우리가 입었을 때 핏감이 보이시죠? 갈수록 조금 더 이렇게 퍼지는 느낌. 근데 딱 입었을 때는 이렇게 주름 잡아줬고 뒤에 셔링 잡아줬기 때문에 그냥 일자로 딱 떨어지는 느낌에 우리가 신경 쓰이는 이런 부분들을 다 예쁘게 가려주면서, 그러면서 막 너무 부한 느낌이 아니라 위쪽은 그냥 딱 떨어지는 느낌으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딱 떨어지는 핏을 원하시나 이런 데가 좀 신경 쓰인다. 왜 이 정도로 이렇게 딱 떨어지려면 바디 핏도 굉장히 또 슬림해지잖아요. 그랬을 때 요거는 어깨가 딱 떨어지는 데에 비해서는 바디 라인이 넉넉해서 편하기 때문에 어깨 라인은 딱 맞게, 그러나 밥 먹고 이래야 되기 <laughs> 때문에 뒷라인이나 또 배 라인 이런 데는 편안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걸 원하신다 하시는 ZUWA님들은 요거 너무 괜찮죠. 소재는 지금부터 입기 딱 좋고요. 지금부터 입기 좋고 또 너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제가 하나 매치해봐 드릴까요? 요런 거랑 요렇게 매치하기도 길이감 너무 좋네요. 제가 <laughs> 이거 코디할 예정이 없이 지금 옆에 걸려 있었던 건데 코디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했을 때 길이감도 베스트에 비해서 쫙 빠지니까 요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코디하기도 좋은 소재감을 제가 설명드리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laughs> 소재감이고요. 워싱면 소재라서 편안하게 입기 좋고 깔끔한 소재에 깔끔한 봉제 마감. 탁탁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라서 가볍고 심플하게 입으시기 좋으면서 레이어드 하기에도 좋다는 그런 셔츠가 되겠습니다. 길이감도 앞쪽은 딱 다리 길이 짧아 보이지 않게 되면서 뒤쪽은 안정감 있게 힙까지 가려주는 길이감이라서 편안하고 좋고요. 이게 주름이 있으니까 조금 더 뭐라 해야 될까, 단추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있어요. 베이직한데 뭔가 그래도 디테일이 베이직하지 않고 뭔가 조금 기본 셔츠 스타일보다는 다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네요. <laughs> 괜찮네요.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요런 슬랙스랑 뭐 편하게 너무 좋죠. 스커트랑도 좋고 그렇고 컬러감을 설명드려야죠. 제가 입은 소라 컬러랑 화이트, 아이보리라고 할까요? 그리고 딱 블랙. 다 괜찮다, 그죠? 이 슬랙스랑 컬러감이 이렇게도 괜찮고. 여튼 그렇게 코디를 해주시면 되니까 편안하게 입으실 데일리 셔츠로 요것도 추천을 드려볼게요. 아, 저희 집에 편안하게 입으면서 스타일리시하면서 잘 입을 그런 옷들이 너무 많아서 좋은 <laughs> 것 같네요. 여튼 그렇게 입어주시길 추천드리면서 제가 조끼를 같이 한번 매치해 보도록 할게요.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베스트 조끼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이고, 잠시만요. 조끼를 소개해 드릴 건데 아까 코디에다가 이렇게 베스트 연출하니까 또 좀 또 다른 느낌이다, 그죠? 아까 약간 되게 세미한 느낌이었다면 뭔가 조금 더 <laughs> 스마트한 느낌. 제가 아는 단어가 이거밖에 없는데 딱 보면 약간 달라진 거 느끼시죠? 그래서 베스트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매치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셔츠랑 길이감도 이렇게 잘 맞아가지고 괜찮네요. <laughs> 괜찮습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울, 네일론, 라이온, 울, 아크릴, <laughs> 폴리 여러 가지가 섞인 합사예요. 합사라서 짜임도 굉장히 bulky하고 베이직한 거보다 bulky한 느낌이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핏감이 굉장히 루즈해요. 그래서 제가 통통 66이고 어깨 라인이 42cm인데 여기서 여기까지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깨 라인을 충분히 덮어주는 약간 캡형 느낌이에요, 우리가 입었을 때. 그리고 암홀도 많이 넉넉하기 때문에 안쪽 이너를 이거보다 조금 더 루즈한 걸로 같이 연출해 주셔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우리의 이 어깨 라인이나 전체적인 거를 충분히 커버해주면서 브이넥으로 떨어져서 레이어드 예쁘게 되고요. 그리고 꽈배기 짜임에 이쪽에만 있고 앞쪽은 그냥 약간 와플 느낌으로 그런 짜임이고, 그래서 약간 전체적인 꽈배기보다 조금 더 이렇게 시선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체형 커버가 되는 듯한 느낌이고, 조금 더 이 bulky한 라인에 비해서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뒤쪽 라인도 그냥 다 똑같은 짜임이 아니라서 조금 더 시선 분산시켜주는 느낌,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고 제가 늘 신경 쓰는 거, 베스트는 아닌 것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저는 밑단 시보리가 없는 걸로, 짜임은 있으나 쪼임 없는 걸로. 왜냐면 요렇게 되거든요. 쪼임이 있으면 저는 하통이기 때문에 상체도 통통하지만 하체가 더 통통해서 막 요렇게 막 요렇게 요렇게 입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체형은 예쁘게 커버되면서 우리에게 맞게 입으려면 밑단 시보리가 조임이 있는지 없는지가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너무 이렇게 도드라지는 느낌 없이 우리에게 맞게 박시하면서 전체적인 체형이 슬림슬림하게 예쁘게 커버되기 때문에 그걸 신경 쓰는데, 이것도 시보리 조임 없이 제가 힙둘레가 100인데도 이만큼 남아요. 지금 많이 안 당겨도 이만큼 남아요. 그래서 이것도 55분들은 많이 커요. 그래서 66분들부터 추천드리고 체형에 따라 88분들까지도 충분히 여기도 붙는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그냥 슬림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셔츠랑 이렇게 입었을 때도 셔츠가 이렇게 막 쪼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원피스랑 입으셔도 충분히 슬림슬림하게 연출되는 핏이라서 너무너무 추천을 <laughs> 드리면서 제가 원피스 하나 저희 업데이트 된 거랑 같이 코디를 해봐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컬러는 제가 입은 베이지, 그리고 크림, 아이보리 할까요? 여튼 그렇고 핑크. 요거 핑크 좀 괜찮아요. 약간 형광 핑크 느낌 나는데 포인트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기본 블랙까지 너무 다 괜찮아요. 컬러는 다 기본이라서 쨍한 핑크 포인트 컬러 하나 빼고는 다 기본이라서, 아이고 아이고 ZUWA님들 좋아하시는 컬러로 해봐 주시면 어깨를 좀 감싸주기 때문에 약간 팔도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고 해서 암홀도 넉넉해서 조금 뭔가 이런 아시죠? <laughs> 날개 핀 느낌, 그런 느낌도 있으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조금 더 암홀이 넉넉한 그런 옷들과도 같이 레이어드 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격도 너무 좋거든요, 이게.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봐 드리는 걸로 추천을 드리면서 여튼 추천드리면서 제가 동영상을 마치고 원피스랑 코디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드려요.